안녕하세요. 로지쌤입니다. 오늘은 독립읽기를 하게 된 레벨 1에서 2단계 친구들은 어떤 책을 보면 좋을지, 그리고 그 친구들을 어떻게 하면 즐거운 reading의 세계로 도와줄 수 있을지에 대한 이야기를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친구들이 독립읽기 레벨이 어느 정도 됐다고 하면 이런 리더스를 읽는데요. 뭐 다른 책들도 있지만 특별히 오늘은 리더스에 대한 이야기로 함께 나눠보겠습니다. 처음에는 어떤 readers가 좋을까요? 또 어떤 책이 아이들한테 맞을까요? 나서 readers 책을 어느 정도 추천을 해드리고 나서 어떻게 하면 즐거운 reading을 할 수 있을지 간단한 팁을 드리고요. Reading이 또 중요하지만 언어적인 그 능력을 키우기 위해서는 레벨만 이렇게 쌓는 게 중요하지 않고, 제가 항상 강조하는 것은 책을 통해서 아이들이 눈으로 보는 reading의 레벨만 올리지 않고 이것을 중심으로, 이것을 도구로 해서 언어적으로 어떻게 자기 생각을 말하고 그리고 쓸 수 있는 언어적인 능력을 키울 것인가를 저는 항상 연구를 하고 고민을 하거든요. 그런 측면에서 레벨 1과 2에 있는 단계 친구들에게 어떻게 하면 언어의 터잡기, 언어적인 말을 하고 쓸 수 있는 터를 잡는 시간이 될 수 있을지 그거에 대한 팁을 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이들이 이제 읽기를 막 시작하게 되면 아이들이 취향이 또 있어요. 또 어떤 단어들은 쉽지만 어떤 책은 좀 어려울 수 있거든요. 그래서 아이들의 그 레벨을 고려할 때 어머니들이 이 책을 보신다고 한다면 한 페이지에 five finger test라고 해서 아이가 모르는 단어가 5개가 넘지 않도록 하시면 그 친구의 레벨에 맞는 겁니다. 대략적으로 맞고요. 그래서 처음에는 이렇게 쉬운 책으로 쉬운 readers를 읽혀주시면 좋은데, 잠깐 추천을 드리면 지난번 영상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Step into Reading이라는 책이 1단계가 1단계보다 조금 쉽거든요. 그 아래 단계여서 그림을 보면서 쉽게 아이들이 읽을 수 있고요. 그래서 2단계 정도면 한 1단계로 보통 책의 1단계 정도로 보시면 좋은데, Step into Reading은 미국식의 readers 책이고 워크북도 또 재밌게 나와 있어요. 비교적 어렵지 않고 쉽게. 그래서 워크북도 같이 활용하시면 좋고요. 그리고 또 쉽게 나온 책으로는 Hello Readers에서 나온 책이 좀 쉽습니다. 그쵸?
사이드볼 책 같기도 한데 이건 리더스입니다. 스토리가 또 있고요. 이렇게 간단한 단어로 나와 있는데 내용이 많진 않지만 그래도 처음에 내가 혼자서 읽기 시작하는 책으로는 적당한 많이 읽어내기 위한 리더스 책이고요. 아이들이 이제 정독과 다독을 인풋을 많이 넣어줘야 되는 시기입니다. 자, 이 시기는 1단계, 2단계는 아웃풋을 훈련하는 시기가 아니라 인풋을 많이 넣어줘야 되는 시기입니다. 많이 읽어나가야 되는데요. 그래서 정독과 다독이 중요합니다. 다독은 아이들이 자기 좋아하는 취향대로 많이 읽어나가면 되고요. 정독은 조금 자기 수준보다 어려운 책을 한 달 동안 저는 하는데 여러 번 반복해서 그것을 완전히 자기 것으로 만들 수 있도록 그렇게 읽어내면 정독을 통해서 언어적인 능력을 구사할 수 있는 영어의 언어 능력이 향상되게 됩니다. 그래서 언어 능력을 키우는 데 있어서는 정독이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기 때문에 꼭 정독과 다독을 함께 해주셔야 되겠습니다. 그러면 다독책을 잠깐 소개해드리고 그다음에 정독책으로 넘어간다면 정독이나 다독이나 뭐 굳이 구분은 하지 않지만 아이들이 많이 읽어나가기 좋은 책으로 흥미를 유발하기 좋은 책으로 취향에 맞게 해주시면 넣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남자아이들 같은 경우는 이렇게 어벤져스 시리즈를 보면 너무너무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어벤져스 시리즈의 그 리더스를 이렇게 같이 읽을 수 있도록 해주시면 좋고, 여자친구들은 또 바비 좋아할 수 있어요. 뭐 다 그런 건 아니지만 바비 시리즈로 1, 2단계, 3단계까지 익힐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이들이 좋아하는 만화나 뭐 스펀지밥 이런 것도 있죠. 그럼 아이들이 흥미를 가지고 조금 리더스에 접근해서 보기 쉬운 책들이고요. 한 2단계 정도 가면은 할리 머지가 있는데 할리 머지도 굉장히 서정적이고 아이들이 좋아할 만한 스토리예요. 큰 개와 어떤 소년이 함께 생활하는 그런 에피소드인데 이 작가가 굉장히 유명하신 분이라고 해요. 자, 신시아 렐런트 작가인데 이 작가가 직접 개를 키우면서 아이를 키우면서 겪었던 에피소드를 어떤 책으로 만들어낸 이야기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아이들이 좋아하는 취향대로 읽혀주시면 아이들이 즐거운 리딩을 할 수 있겠죠. 처음부터 책을 즐겁게 읽는 친구는 거의 없어요. 만약에 정말 있다라고 한다면 난 책이 너무 재밌어요 라고 혼자 막 읽는 친구가 있다라면 그 뒤에는 어머님의 그런 숨은 노력들이 많이 있으실 거예요. 엄마가 정말 애들아 책 읽자, 책 읽어야 된다라고 쫓아다니기 시작하면 애들은 도망가 버릴 겁니다. 그래서 아이들한테 그렇게 하는 건 역효과가 나고 아이들이 관심 있는 게 뭘까 살펴보시면서 이거 한번 읽어볼까 하고 아이들의 그 취향을 존중해 주시면서 수준에 맞게 넣어주시면 아이들이 즐겁게 리딩을 독립읽기를 여정을 시작해 나갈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정말 즐거워하는 아이들이 빵 터지고 즐거워하는 책들로 이 시리즈를 추천을 해드리는데요. Elephant and Piggie Books라고 해서 많이들 아실 것 같아요. 모 윌리엄스 작가의 책인데요. 아이들의 눈높이에 딱 맞춰서 하는 대화와 그 캐릭터들의 황당한 스토리, 아이들이 너무 좋아할 만한 그런 스토리고요. 특별히 구어체여서 언어적인 부분을 습득하기에도 굉장히 좋습니다. I'm sorry, Gerald 이런 것도 있네요. But we must wait. 이런 재밌는 책들이 있으면 아, 책은 재밌는 거구나 라고 아이들이 즐겁게 볼 것 같아요. 정독책으로는 제가 이제 수업하고 있는 책 한 달에 한 권, 약간 아이들의 수준에서 도전해볼 만한데 라고 하는 책, 그런 책으로 이제 또 정독책을 고르는데 어머님들이 조금 많이 도와주시면 더 즐겁게 지금 정독을 할 수 있을 겁니다. 예를 들면 제가 추천하는 책은 제가 수업 때 직접 사용하는 책들인데요. 이런 명작 동화가 있는 A Small First Reading 책들도 명작 동화나 이런 전래동화 같은 것들을 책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애들이 알만한 책들이죠. 알만한 스토리고 모른다고 해도 재밌는 어떤 하나의 단편 이야기니까 이런 것들 한 달 동안 곱씹으면서 어떤 일이 있었는지 워크북을 하셔도 괜찮지만 언어적인 도구로서 사용하기 위해서 그런 식으로 짜요. 조금 이따가 팁을 알려드리고요. 책을 먼저 마저 소개해드리면 또한 I Can Read 시리즈도 괜찮고 특별히 제가 교재로서 정말 많이 사용하는 책은 Frog and Toad와 아멜리아 메델리의 책이에요. 굉장히 스토리가 재밌고 유용한 표현들이 많이 있어서 아이들과 함께 정독용으로 네, 이제 이런 한지를 사시면 이 책은 닥터 수스의 책인데 약간 그 한글 안에 편차가 있어 쉬운 책부터 파닉스 레벨의 수준부터 조금 글밥이 많은 내용까지 있는데 뭐 그림 자체가 호불호가 갈리기도 하더라고요. 애들이 좋아하는 애도 있고 싫어하는 애도 있어요. 그런데 굉장히 유명한 작가이고요. 닥터 수스는 꼭 한번 읽어볼 만한 책입니다. 그리고 이제 좀 말장난 같은 라임이라든지 그런 것들이 많아서 좀 낭독하면서 읽기에 괜찮은 책입니다. 제가 이제 팁을 간단하게 리더를 할 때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 특별히 그냥 읽기만 하는 것이 아니라 reading level만 쌓아나가는 것이 아니라 언어적인 도구로서 활용할 때 어떻게 하면 좋을까라는 팁을 제가 말씀을 드린다고 했잖아요. 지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첫 번째 팁은 낭독을 하는 겁니다. 낭독을 하고 이것을 녹음을 하는 겁니다.
Long ago, when the world was new, 아이들이 소리를 내서 이렇게 읽고 그것을 녹음하기 시작하면 그 녹음하기 위해서 아이들이 더 괜찮은 소리를 내기 위해서 소리에 집중을 하고 집중을 해서 내죠, 소리를. 그리고 그 소리를 나중에 본인이 녹음한 것을 들음으로써 조금 더 자기 소리를 객관적으로 들을 수 있거든요. 그리고 유창성에 굉장히 많이 도움이 됩니다. 지금 2단계는 인풋의 단계라고 했잖아요. 이 인풋의 단계에서는 정확하게 해석을 해내느냐, comprehension을 확인하기보다는, 물론 확인도 해야 되지만 유창성에 집중을 하셔야 됩니다. Fluency에 집중을 하셔서 계속 유창성을 기를 수 있는 그런 활동들을 하는 게 좋은데 그 중에 제일 좋은 방법은 낭독을 하고 그 낭독을 녹음하는 겁니다. 그냥 낭독을 해도 괜찮지만 더 효과를 보시려면 녹음을 하는 게 되게 좋습니다. 그래서 많이들 하고 계시고 많이들 알고 계시지만 하루에 한 권 녹음하기 뭐 이렇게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아이와 함께. 자, 두 번째 팁입니다. 두 번째 팁, 언어적인 도구로서의 팁은 이제 이 책을 읽게 됐을 때 예전에 제가 storybook을 스토리텔링 하는 것과 마찬가지로 비슷한 형식으로 방법으로 사용해 주시면 되는데요. 질문을 많이 하는 겁니다. 물론 아이들이 막 질문 영어로 한다고 해서 영어로 막 대답을 하기는 힘든 레벨이에요, 아직은. 그렇지만 이제 한국말로 하셔도 되고 엄마가 조금씩이라도 이제 유도를 해주시면은 참 좋을 것 같아요. 예를 들면 저는 이런 질문들을 해요. 이제 이 단계에서는 어떤 내용이었니? 그러면 무슨 내용이었어요? 이렇게 얘기를 하고 그러면 그것을 한번 영어로 얘기해보자. 책은 The Leopard and the Sky God 얼마 전에 한 책인데요. 이 책에 대해서 What does the Sky God want? 이 Sky God은 무엇을 원했니? 그럼 애들이 단답으로도 말을 하겠죠. 그럴 때 문장으로 얘기할 수 있도록 도와주면 됩니다. The Sky God, 주어가 먼저 나와야죠. The Sky God want. 동사가 나올 수 있도록 want. A drum. A whose drum? Leopard's drum. 이런 식으로 이제 말할 수 있는 걸 하는 건데 엄마가 이게 좀 힘드시면은 굳이 안 하셔도 괜찮아요. 아이들이 혼자서 집중해서 읽는 것만으로도 훌륭하고요. 그리고 한 가지 더 팁을 드린다면 쓰기에 대한 부분인데요. 아이들이 이걸 읽고 북 리포트를 막 잘하기는 어렵겠지만 그래도 조금씩 제목을 쓰고 작가 이름을 쓰고 그리고 어떤 내용이었는지 요약을 하는 겁니다. 물론 아직 그것까지 이제 원활하지 않다. favorite page를 찾아서 있는 sentence를 적게 하고 그림을 그리게 하는 것도 좋고 I like this story, this is fun story 이런 식으로 간단하게 작성하는 것도 괜찮지만 언어 능력을 향상시키는 방법 중에 한글에서도 필사라는 게 있습니다. 필사 극강의 방식이라고 하는데 영어도 마찬가지입니다. 영어도 이거를 필사를 시키는 게 좋죠. 그렇지만 저는 필사를 시키지 않습니다. 왜냐면 너무 힘들어요. 그렇게는 안 하지만 이렇게 합니다. 이거는 어머님이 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이 책을 다 읽었으면 끝나서 A4 용지에다가 이 책에 대한 summary를 하는 겁니다. Summary. 근데 이 책을 summary를 하면 한국말로도 애들이 요약을 하기가 굉장히 쉽지는 않아요. 그렇게 하면서 언어 능력을 키워주시는 건데 영어도 마찬가지로 같이 가는 겁니다. 주인공들 뭐 이렇게 적어보셔도 좋고 그 다음에 내용을 중요한 것, 어떤 게 중요했지? 이걸 다 적는 게 아니라 중요한 것만 적어볼 거야. 세 가지로. 세 가지로 적어볼 거야. 첫 번째는 처음에 나왔던, 처음에 무슨 일이 있었지? Sky God wanted a drum. Sky God wanted a drum. 이런 식으로 첫 번째 있었던 거, 중요했던 것을 여기 나온 대로 그대로 쭉 뽑아서 적어도 되고 아니면 그 표현 아니고 내가 생각했던 말로 써도 되고. 두 번째, 어떤 일이 happening, what's happening, 무슨 일이 있었지? 라고 했을 때 three animals came to leopard 라든가 중요한 내용 중에 어떤 해프닝을 써보는 거죠. 그리고 마지막에 결론. Tortoise got the drum for the sky god. And tortoise got a new shell. 하고 결론을 얘기할 수 있겠죠. 이런 식으로 지금 간단하게 소개를 드렸는데 한 가지 책을 두 번, 세 번 반복해서 읽고 그리고 정리를 해보고 엄마랑 대화를 나눠보고 이런 과정을 통해서 이 책이 온전히 머릿속에 들어가 있다면 여기에 나왔던 영어 표현도 어느 정도 머릿속에 들어가고 나의 언어가 되는 그런 기반이 될 활동입니다. 저는 이렇게 해서 효과를 많이 보고 있고요. 이 과정이 길어요. 원서 1 두 번째 레벨 될 때까지 세 번째 레벨이 되기 전까지 계속해서 이런 활동들을 하고 있을 때 쉽지는 않고 긴 기간이죠. 활동들이 굉장히 탄탄하게 깔리면 원서 레벨 3 정도에 갔을 때는 빛을 발하는 시기가 옵니다. 그 빛을 발하는 시기는 뭐냐면 자기 생각을 영어로 말하고 영어로 쓰는, 영어로 대화가 가능한 언어의 꽃이 피는 시기입니다. 3단계만 가면 가능합니다. 그래서 그 단계에 있는 친구들이랑 저랑 이렇게 언어적인 영어 수업을 하면서 빛을 발하고 있어요. 너무너무 제가 감동이 되는 시간들을 원서 레벨 3단계에서 보고 있어요. 그것을 다음 시간에는 또 그 팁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집에서 어머님이 하시기에 어려운 부분도 있을 수 있어요. 하지만 아, 이런 식으로 했을 때 효과가 있구나라고 아셔서 자녀와 함께 집에서 할 수 있는 영어 책 읽기 활동 꼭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이야기가 좋으셨으면 꼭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저에게 큰 힘이 된답니다.